마감하다 뛰어나온 웹툰 작가입니다. 발언에 앞서 제 목 상태가 좋지 않아 발언이 매끄럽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웹툰 작가는 집 밖으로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밤낮 없이 주간 70컷 마감을 하고 나면 일주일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를 정도로 시간에 쫓기는 사람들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너 일 그렇게 해서 죽으면 어떡할래? 너 죽을 때 다 싸들고 갈 거야? 그럼 저는 말합니다. 아빠, 이렇게 일하지 않으면 마감을 맞출 수가 없어. 과로가 당연하고 마감하다 유산을 하고 마감하다 과로사로 사람이 죽어나가도 개선되지 않는 업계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웹툰 웹소설은 반드시 정식 사이트에서 감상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쌓여있는 마감을 던져놓고 이 자리에 온 이유는 하나입니다. 제가 아직 학생이었던 2015년 광화문 민중의 지팡이라는 경찰은 시민들을 향해 물대포를 쏘았습니다. 그 순간 저와 제 친구 앞을 가로막고 온몸으로 물대포를 맞던 어른들을 저는 기억합니다. 그곳에는 저를 지켜준 어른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보호로 살아남았습니다. 2016년, 2017년 박근혜 탄핵 시위에서도 2018년 불법 촬영 편산수사 규탄 시위를 이어나가던 혜화역에서도 저를 지켜주던 동료 시민들이 있었습니다. 10년 전 어른들의 보호를 받으며 도망쳤던 저는 이제 또 다른 어른이 되어 시민들을 지키러 나왔습니다. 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당장 내 나라가 동료 시민들이 위태로운 시국에 펜을 잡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민주노총 여러분, 민주노총이 불러도 와줄 거냐고 하셨죠? 네, 여러분들이 지켜주신 소녀가 어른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저는 계엄령이 터지던 밤 국회에 있었습니다. 다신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키우던 강아지를 본가에 맡기고 국회로 뛰어갔습니다. 사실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총을 든 군인이 제 앞에 있었습니다. 계엄 해제가 가결되고도 한참을 서성이다 들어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단 한 번도 마음 편히 잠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은 누가 다치지 않았을까, 누가 죽지 않았을까, 매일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시민을 지켜야 하는 군인이, 경찰이 시민에게 총을 겨누고 방패를 얼굴을 찍어내립니다. 남태령에서 저희는 농민들과 밤새 하룻밤을 꼬박 버텼습니다. 지하철에선 시위를 하던 전장연과 활동가들이 끌려갑니다. 시민을 탄압하고 불온 세력이라 부르며 매도하고 잡아들이던 분들 지금 어디서 뭘 하고 계십니까?
내란범 하나 잡아들이지 못해 철수하십니까? 공수처의 존재 이유가, 경찰의 존재 이유가 무엇입니까? 권력과 체제에 순응함을, 투쟁하지 않음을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시민이 공권력을 불신하지 않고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나라를 원합니다. 매일 두려움에 떨며 일어나는 대신 평화롭고 안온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저는 몇 번이고 이 자리에 나올 것입니다. 저는 연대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내일 아침 집으로 돌아가 밀린 마감에 시달리겠지만 저는 이 자리에 있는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민주노총이 시민들이 연대를 원할 때 저는 언제고 뛰쳐나올 것입니다. 제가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우리가 따뜻한 집에서 밤을 보내기 위해 이 나라가 할 수 있는 일은 딱 하나뿐입니다. 석열아! 내가 너 때문에 방구석에서 만화를 그릴 수가 없다! 제발 그만 뻗대고 알아서 들어가라! 그러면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내란동조 국민의 짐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